영어로 유명한 사이버 한국외대. 십이월 초부터 신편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원어민 교수들의 영어학습 콘텐츠 어디서 무료로 볼 수 있을까요? 매주 토요일 원어민 교수들의 무료 강의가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화 영어 비싸서 부담되지 않으셨나요? 사이버 한국외대는 재학생을 대상으로 원어민 교수와의 무료 전화 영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오디오 클립, 육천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죠? 이거 영어로 뭐예요 시리즈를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미국 대학 수료증, 한국에서 가능할까요? 사이버 외대에서는 가능합니다. 미국 오하이오 대학 공동 수료증, 영상 번역 수료증, 이 외에도 많은 수료증을 사이버 외대에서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십이월 초부터 시작되는 사이버 한국외대 신편입생 모집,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이일칠삼 이삼육칠이나 보이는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